아멘. 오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이 세상, 세상, 아, 이 시간 이 세상 속에서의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후반부는 아주 의미심장한 장소에서 시작합니다. 바로 브엘세바예요. 이곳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간적인 노력과 율법을 상징하던 하갈과 이스마엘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쫓겨난 광야입니다. 그런데 이제 약속의 자손인 아브라함과 이삭이 이 세상의 상징과도 같은 땅으로 이주해서 장막을 치고 살게 되었어요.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성도는 세상과 분리되어 깊은 산 속에서 수도사처럼 격리되는 삶을 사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함을 오늘 본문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과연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이죠. 이 세상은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강한 자가 모든 것을 독식하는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세상에 비하면 젖먹이 이삭과 같은 우리 성도는 어떻게 자신의 정체성을 증명하며 이 땅에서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과연 세상은 우리의 어떤 모습을 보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은 이 질문에 대해서 세상의 상식과 기대를 완전히 뒤엎는 답을 제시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고 참된 예배자의 삶을 드려야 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느 날 그랄 왕 아비멜렉이 그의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놀라운 고백을 해요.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방 왕의 입에서 나온 이 고백은요, 아브라함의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었는지 잘 보여줍니다. 원어의 의미를 잘 살려 직역하면 이런 뜻이 돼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 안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 것을 내가 보았다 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일거수일투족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명백하게 드러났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간혹 이 구절을요, 아브라함이 엄청난 부와 강력한 군사를 소유했기 때문에 아비멜렉의 위협을 느끼고 동맹을 맺으러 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복받아서 세상이 무시 못할 힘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외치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정확히 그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아비멜렉이 하나님, 아비멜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목격한 근거는 아브라함의 강함이 아니었거든요. 본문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clears throat> 여기서 빼앗은 일이라는 표현은요, 한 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반복적인 행위를 의미해요. 아브라함은 일개 종들에게서조차 자신의 생명줄과도 같은 우물을 계속해서 빼앗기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반복적으로. 이미 삼백십팔 명의 사병을 거느리고 메소포타미아 동맹군을 격파했었던 아브라함이 마음만 먹으면요, 그 종들을 막아내는 것은 일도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아비멜렉은 이렇게 힘없이 당하는 듯한 아브라함의 삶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신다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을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하심은 세상의 힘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힘과 부와 명예는 하나님 없이도 인간의 노력과 열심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얻을 수 있어요. 더욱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중에서도요, 우리보다 강하고 부유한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게 그러한 세상적인 조건들은요, 하나님과 함께 하심의 증거가 결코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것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유일한 증거가 될까요? 그것은 바로 손해와 상함을 감수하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것을 비우고 자신을 죽여 원수까지 유익하게 하는 그 사랑, 세상의 힘의 원리를 정면으로 거스리는 이 삶이야말로 하나님 없이는 불가능한 기적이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은 바로 그 비움과 섬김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빼앗김 당하는 삶은요, 이천 년 후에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예표하는 삶이기도 해요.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모든 것을 빼앗기셨잖아요. 옷, 옷도 빼앗기고 제자들에게는 버림받았고 마침내 생명까지 빼앗기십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이것은 가장 처참하고 완벽한 실패에 불과했어요. 하지만 이러한 완전한 빼앗김의 현장에서 가장 놀라운 신앙 고백이 터져나오죠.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로마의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내려와 로마 군인들을 심판하는 모습을 보고 믿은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는 아무 저항 없이 모든 것을 빼앗기고 죽어가는 그 무력한 모습 속에서 역설적으로 진실로 하나님의 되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목격했던 것입니다. 약할 때 가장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빼앗김 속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났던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 이 십자가의 삶, 그러니까 빼앗기는 삶을 그대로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설명하자면요, 세상의 힘은 재산, 소유입니다. 그게 세상 사람들의 생명줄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생명줄, 세상의 재산과 소유를 붙들고 살았던 자들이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자 그것들을 더 이상 자신의 생명줄을 여기지 아니하고요, 기꺼이 내놓아서 다른 이들을 유익하게 한 자발적인 사랑의 행위를 그들은 행했다는 거예요. 세상의 힘을 포기하고 비워내는 삶을 통해서 그들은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증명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까요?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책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아브라함을 책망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아비멜렉의 질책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아, 왜 말하지 않았어? 왜 말하지 않았어? 그거 너 책임 아니냐 이랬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암양 일곱 마리를 아비멜렉에게 건네면서 내가 판 우물의 소유권, 그러니까 그 소유권을 주장하는 언약을 맺고자 해요. 자, 이 장면은 단순한 재산권 다툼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된 본문이 아닙니다. 신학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브엘세바라는 지명은요, 맹세의 우물 또는 일곱 개의 우물이라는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히브리어 단어의 유사성에 기인하는데요. 맹세를 뜻하는 쏴바, 숫자 일곱을 뜻하는 쉐바가 같은 어원에서 파생되었기 때문입니다.
고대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숫자 일곱은요, 창조의 완성을 의미해요. 안식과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신령한 수예요. 따라서 맹세라는 행위는 이 일곱이라는 완전수를 통해서 그 약속의 불변성과 확실성을 보증받는다는 의미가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일곱 암양, 암양 그리고 일곱 우물의 소유권을 확증하는 맹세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앞에 우물 몇 개를 확보하려는 차원이 넘어서서 위대한 믿음의 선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지금은 발붙일 땅 하나 없는 나그네 신세이고 종들에게도 우물이나 빼앗기는 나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거주하는 이 가나안 땅을 자신과 후손에게 주시겠다는 그 언약, 그, 수, 그 언약은 숫자 일곱처럼 완전하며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온 세상 앞에 웅장하게 선포하고 있는 행위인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 믿음의 선포를 아브라함은 행동으로 옮깁니다. 본문 삼십삼 절 상반절을 이렇게 말해요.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서 에셀 나무를 심고. 나무를 심는다는 것은 나는 이곳에 뿌리 내리고 오래오래 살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수백 년, 수천 년 후에나 완전히 성취될 하나님의 약속을 아브라함은 지금 여기서 이미 이루어진 현실로 믿고 선포하고 도장을 찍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이 위대한 믿음의 선포 직후에 또 흥미로운 기록을 덧붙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을 이렇게 말해요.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분명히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 땅의 소유권을 주장했지요. 그런데 성경은 여전히 그가 블레셋 땅에 머무는 나그네라고 평가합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 성도들의 이중적인 정체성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어떤 정체성일까요? 첫째로, 우리는 이 세상의 참된 주인들입니다. 왜요? 이 세상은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자녀인 우리가 이 세상을, 이 세상의 진정한 상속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뭐 환경도 보호하고 뭐 자원도 아끼고 사회법을 지키는 것은요, 그냥 이 피조세계를 다스리고 지키라는 창조 명령에 순종하는 청지기 정신인 거예요. 당연히 기독교인들은 도덕적으로도 어, 어긋이, 어긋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늘에 있어요. 지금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이 땅은 죄로 오염되고 왜곡되어 있습니다. 장차 완성될 새 하늘과 새 땅의 그림자에 불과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가치관과 성공에 목숨을 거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나그네 삶이에요. 내 땅인 듯한 책임감을 갖고 살아가되 내 땅이 아닌 것처럼 초연하게 살아가는 역설적인 삶이죠. 세상의 것들은 소유하되 그것에 소유당하지 않는 자유로운 삶. 이것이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이 보여주었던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나그네의 삶입니다. 결국 성경은 아브라함의 모든 삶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여 마무리해요. 삼십삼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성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소리내어 그 이름을 불렀다, 외쳤다 이런 의미를, 의미가 아니에요. 예배했다, 헌신했다, 전적으로 의지했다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교회를 정의할 때 이렇게 정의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그것은 바로 교회가 예수님을 예배하는 자들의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요, 딱 하나예요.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혼돈과 공허를 질서와 풍요로 채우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신 것은요, 피곤해서 쉬신 것이 아니라 창조된 만물이 그분께 온전히 순종하며 영광을 돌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그 왕의 보좌에 앉으셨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피조물인 우리의 존재 목적 역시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정하고 내 삶의 주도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 그게 바로 예배고요. 그것이 피조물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안식이에요. 브엘세바에서 아브라함이 드린 삶의 예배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빼앗기는 삶을 당하면서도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며 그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완전함을 믿음으로 또한 선포하고 나그네로 살아가면서 또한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는 삶, 이 모든 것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의 구체적인 모습이라 이거예요. 우리의 삶 역시 이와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일에 우리가 딱 하루 예배당에 나와서 드리는 대예배, 공예배는요, 어떤 시간입니까? 지난 한 주 동안 세상 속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살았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결산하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 예배자로 살아갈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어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직장이 바로 브엘세바이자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예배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정복당하지 않고요, 오히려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습을 보고 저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런 고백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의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명륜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삶은 항상 연약하여서 오히려 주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을까, 아버지 우리는 걱정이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뭐 이 세상적으로 잘나야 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것이 아님을 이 시간 확인했사오니 아브라함처럼 예수님처럼 나 자신을 비워내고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채워서 십자가의 사랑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한 자기 부인의 삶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냥 삶으로 조용히 나타내는 그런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 하셨사오니 그러한 삶으로서 주님께만 온전히 영광 드리고 다만 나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삶으로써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드는 우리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성령님의 지혜로 지켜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